우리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내장 기관 중 하나인 간을 망치는 해로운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인체에서 간은 화학적 해독 작용, 단백질을 합성, 에너지와 효소를 저장하는 가장 큰 내장기관입니다. 또한 쓸개즙과 요소 등을 생성합니다. 간의 해독작용은 각종 독소로부터 인체를 보호합니다. 쓸개즙을 생산하여 지방의 소화, 흡수를 돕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생명유지에 필요한 에너지원인 글리코겐을 저장하는데 만일 간이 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항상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간에는 쿠퍼세포라는 식균 작용을 하는 세포들이 있어 유입된 세균을 잡아먹기 때문에 간에 들어와 살아남는 세균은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간은 혈액 저장고 역할을 합니다. 보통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혈액이 들어있는데 이는 전체 혈액량의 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비타민, 철분 등의 저장고입니다. 간에는 체내 혈액 전체에 들어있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의 철이 페리틴이라는 형태로 저장됩니다. 정크푸드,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퇴행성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간에 좋은 음식에 관한 정보는 많지만 간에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 또한 건강한 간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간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아보도록 합니다.
일. 소금. 통조림류 같은 나트륨이 매우 많이 포함된 음식은 당신의 간을 지치게 합니다. 나트륨의 정상적인 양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소금을 섭취하면 혈액량이 갑자기 늘고 수분이 세포와 혈액 사이에 머물러 부종이 발생하며 고혈압이 나타납니다. 피해야 하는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이컨, 치즈, 피자, 젓갈류, 냉면, 짬뽕, 우동, 간장, 게장 등.
이. 음료수. 각종 음료수 및 고과당 옥수수 시럽을 함유한 식품은 간에서 대단한 위력을 발휘합니다. 물론 안 좋은 위력입니다. 달달한 음료수 제품은 무려 오십오 퍼센트의 과당을 포함합니다. 과당은 인체의 소화기관이 아닌 간에서 분해 흡수 대사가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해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간에서 분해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과당은 간을 지치고 피로하게 할 뿐만 아니라 지방간을 만드는 최악의 식품입니다.
삼. 트랜스 지방. 트랜스 지방이 많은 식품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지방간과 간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혈액을 끈적이게 하여 혈류를 나쁘게 하고 혈관을 막습니다. 트랜스 지방의 대표로는 마가린과 쇼트닝을 들 수 있습니다. 액체 상태가 아닌 고체 상태의 기름 성분은 백 퍼센트 버터가 아닌 한 트랜스 지방이라고 보면 됩니다. 트랜스 지방을 많이 함유한 식품으로는 크래커, 쿠키, 비스킷 같은 대부분의 과자류와 특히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팝콘, 후라이드 치킨, 각종 튀김류 등의 경우 식용유를 사용하지 않고 고소한 맛과 바삭함의 유지를 위해 쇼트닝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커피 크림에도 아주 많은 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 과일 음료수, 과일 주스.
건포도와 과일 주스에도 많은 양의 과당과 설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설령 백 퍼센트 과일 주스라고 하더라도 성분 표시 라벨에 보면 설탕 또는 과당이 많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너무 많은 과당은 혈액의 지방이 너무 많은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과당은 지방간과 간염증에 밀접한 연결이 있습니다.
오. 패스트푸드 감자 튀김. 패스트푸드점에서 자주 먹는 튀긴 음식은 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감자 튀김, 프라이드 치킨 등 튀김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앞서 말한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각종 튀김, 빵 가루 입힌 음식, 모짜렐라 스틱, 도너츠 등등 요즘은 기름으로 만든 가짜 치즈로 만든 피자도 많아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천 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지혜의 숲이 궁극의 해답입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